안녕하십니까. 무진정사 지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공과 간, 공간에 관한 내용을 수행과 어, 곁들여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제 말씀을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수행을 하셨던 분들은 아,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구나라는 힌트를 얻으실 수도 있을 테지만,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불교 수행 음, 개념적으로 이렇게 예, 정립해 오신 분들은 도대체 저게 무슨 얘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수행하면서 만나는 가장 큰 문제가 이제 그런 부분이어서 이해하시기 어려운데, 에고라는 부분을 항상 상대적으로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공도 마찬가지로 상대적인 부분으로 이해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에고를 넘어서기 위한 수단, 수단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어, 의식적인 것으로 그런 걸 넘어서는 것도 있고, 어, 신체 감각적으로 그런 걸 넘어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신체 감각적으로 넘어서도 역시 에고를 놓지 못하면 우리가 어, 그냥 흔하게 귀신이나 혹은 저쪽 중원계에 갇히게 되는 건데, 어, 신체 감각적으로 넘어서면서도 에고를 놓게 되면 음, 확실하게 그 계를 건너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그거 가장 합리적으로 잘 설명한 사람이 데이비드 호킨스입니다. 의식혁명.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가 그 과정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면서도 어, 논리적이에요. 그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수행 방법의 요체는 생각 끊기입니다. 저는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그 저서 중에 나의 눈이라는 저서를 가장 좋아한다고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 끊기와 그 보기라고 하는 두 가지, 그 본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세계가 어떻게 펼쳐지는지에 대해서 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으셨었는데, 일단 생각 끊기가 되어야 보기가 됩니다. 생각을 끊기 위한 방법으로 묵상이나 뭐 여타한 것들이 등장을 하겠지만, 보통 이제 동양 선가에서는 집중이라고 이제 바꿔서 얘기해도 뭐 틀리지 않습니다. 선가에서는 그 호흡을 통한 집중, 수식관을 하죠. 예, 내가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을 관찰하면서 생각이 아니라 의식 자체를 그 우리의 신체, 생리적인 변화 쪽으로 주의를 돌리면서 서서히 생각을 내려앉히고 그 과정 안에서 나타나는 신체적인 변화, 감정적인 변화를 살피, 살펴가며 이제 수행을 하게끔 하는 것인데, 어, 그렇게 하기보다는 사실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처럼 생각을 집중을 통해서 생각이 일어나는 과정과 생각이 사라지는 과정, 위파사나 같은 방식이죠. 그것을 수행하는 게 상당히 효과적인, 저 개인적으로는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이 그렇게 끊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 나의 몸 밖, 에고 밖을 이렇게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만 이 우주는 파동이다, 에너지다, 뭐 의식이다, 다 똑같은 이야기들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제가 말씀드린 공과 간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어, 논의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해가 시작되는 건 아닐 테고 논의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에 대한 이해가 어, 나타나면서 간, 현상으로서의 간에 대한 것들, 그 사상과 팔계로 분화되고 음양으로 분화되는 그런 개념들을 음, 마주하실 수 있게 되는데, 어, 저는 이제 그 지점에서는 보기와 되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그 현상 자체를 보고 어, 그것이 되기. 그러면 나의 에고라고 하는 부분을 넘어서면 그 되기라고 하는 부분이 서서히 이루어지는데, 그 보기와 되기 그 다음이 쪼개기입니다. 쪼개기와 머물기거든요. 그 쪼개기가 뭐야? 예, 출발은 생각 멈추기, 그 다음에 감각, 우리 신체의 감각 같은 것, 이런 것을 멈추기 위해서 이게 비롯이 됩니다. 그러나 생각이 온전하게 멈춰야 되고 우리 몸 안의 감각이 온전하게 멈추어야 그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우리는 굉장히 합리적인 태도에, 합리적인 어떤 그 생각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보통은 음, 생각들을 하시는데, 실제 인간의 의사결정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건 뭐 심리학에서 늘상 하는 이야기인데 터무니없죠. 예. 자, 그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의사결정을 쪼개서 보면, 예, 내가 의사결정을 내리는 순간에 이거는 나의 합리적인 생각이 아니라 뭔가 아주 애매한 감정의 덩어리와 같은 그런 것들이 이 의사결정에 개입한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것을 보통 감정적 혹은 뭐 즉흥적 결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예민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들도 그 결정을 내리는데, 예, 감정이라는 에너지를 씁니다. 정말 현명한 사람은 감정 자체를 다스리고 그, 어, 판단을 이렇게 보려고 하는 것이 현명할 뿐이지 실제로는 감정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때 이 감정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오는가? 어, 일단 생각을 멈추고 외부의 공성과 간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본 분들은 그때부터 외부의 공과 간이 드러나는 시점을 쪼개서 볼 수 있습니다. 즉, 나의 생각이 일어나는 이 순간, 더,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숨을 들이켰을 때와 내쉬었을 때 몸의 반응이 다르죠. 그러면 숨을 쭉 들이켰다가 멈추는 순간에 나타나는 변화, 그 숨을 이렇게 들이켰어요. 이렇게 쭉 들이켜서 멈추려고 하는 요 지점의 변화부터 멈추고 난 이후의 변화를 살피고, 다시 숨을 내쉬려 하는 요 순간의 변화를 쪼개서 살펴봅니다. 그것을 인식과 감각 두 가지 영역에서 다, 어, 두 가지 모든 영역에서 다 살펴보게 합니다. 자, 왜 그렇게 하느냐? 여러분들 어, 잠들고 나면 꿈꾸시지 않습니까? 꿈속에서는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없지요. 왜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없는가 한 번도 생각해 보신 적 없지요. 자, 그리고 꿈속에서 나타나는 어떤 현상과 대상들, 일련의 사건들이 왜 저렇게 변화하는지 경험해 보신 적 없죠.
꿈에서 나타나는 그 장면 혹은 대상, 그 변화하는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라고 하는 부분이 자연스러운 게 아닙니다. 결코. 우리 인간은 의심 없이 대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마치 영화 보듯이 모든 것을 영화 보듯이 그냥 봅니다. 그렇게 되면 관객이에요. 그건 관객입니다. 그 중에 한 장면을 찍어서, 그러니까 스틸 사진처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쭉 연결되어 있는 사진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장면, 한 장면을 끊어서 그 장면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를 차근차근 음, 확대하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창조자가 됩니다. 창조는 바로 그때 일어납니다. 공과 간이라고 하는 부분에 소비자 혹은 관람자로 살 것이 아니라 공이라고 하는 부분이 일으키는 그 순간에 공과 간 사이를 쪼개어서 보면 내가 공이 일으키는 그 창조의 참여자가 됩니다. 자, 그리고 그걸 쪼갤 수 있으면 그 안에 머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걸 쪼갤 수, 쪼개어서 그 안에 머물 수 있다라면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불멸이라고 하는 부분의 의미를 아시게 됩니다. 불사라고 하는 부분, 불생불멸이라고 하는 것 또한 음, 제가 저와 같이 수행하시는 분들에겐 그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어, 신은 전지하실 뿐이에요. 신은 뭔가 이렇게 발현하지 않습니다. 전지할 뿐이지. 그냥 가능성으로 있을 뿐이지. 가능태가 현실태로 드러날 수 있는 그 과정은 인간의 의식, 음, 실제 그 정보계 안에서 혹은 그 정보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의식을 통해서 발현될 때만이 예, 예, 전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은 전지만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그 공이라고 하는 특성이 전지라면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예, 간으로서 전능에, 전능에 해당하는데, 인간에겐 그 공과 간의 사이를 쪼갤 수 없으니 전지전능은 신의 영역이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공간 안으로 들어가서 그 공간 안에 머물게 되면, 쪼개어서 머물게 되면 전능이라는 의미 또한 아시게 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을 예, 예를 들어서 신의 의미를 예, 전지전능한 것으로 뭐 어디 기도를 가시거나 혹은 뭐 신을 찾거나 혹은 내 몸 안에서 나타나는 이런 온갖 변화들을 상대적인 어떤 에고의 입장에서 받아들이고 어, 또 어, 끌고 나가고 있다라고 하신, 하신다면 제 이야기 자체가 이해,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수행 방식은 어, 상당히 오랜 시간 자기라고 하는 부분을 나 없는 나로 어, 전환시키고 난 이후에 말씀을 드려야 하는 내용이라서 음, 사실 시중에는 이런, 이런 수행 방법들이 잘 음, 없죠. 그래서 소수 몇몇 사람들에게만 이게 음, 아주 가까운, 어느 정도 그 경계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존재들에게만 전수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밀교의 수행 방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이런, 이런 형식들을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예, 일반적인 사람들 눈에는 그게 굉장히 낯설거나 아니면 뭔가 좀 의심스럽거나 그렇게 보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음, 없는 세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있는 세계입니다. 그리고 어, 음, 그 안으로 와보시면 우리가 종교에서 흔히 이야기하던 그런 세계들도 그냥 일별하실 수 있는 세계라는 걸 압니다. 일별. 자, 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쪼개기. 생각 멈추기부터 한번 해보시고요. 멈춘 그 생각을 한번 쪼개보십시오. 그리고 나를 벗어나서 어, 예를 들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저 미묘한 어떤 변화에 따라서 물드는 낙엽이 어째서 그러한지를 그 안에 머물면서 한번 음, 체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화 보시지 말고. 자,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날이 많이 예, 시원해졌죠? 수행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다들 열심히 수행하셔서 부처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